안녕하세요. 모커리 한방병원 이민호 원장입니다. 이전에 올린 척추 전방전위증 영상에서 제가 밀려나간 척추뼈는 한없이 밀려나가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1에서 2단계 내에서 진행을 멈추고 밀려나간 뼈가 안정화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영상을 보고 오신 환자분들께서 원장님, 그러면 뼈가 더 밀려나가지 않으면 통증도 없어지겠네요? 또는 저는 통증이 그대로인데 아직 척추뼈가 안정화되지 않고 자꾸 밀려서 더 아픈 건가요? 등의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그러나 척추뼈가 밀려나가는 것이 멈춘다고 해서 통증이 함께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좀 더 심하게 얘기하자면 척추뼈가 안정화되는 것과 그 다음에 통증이 사라지는 것은 별개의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 전방전위증 영상에서 이 내용에 대한 설명이 충분치 않았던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간단한 전방전위증 비수술 치료법과 수술적인 치료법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설명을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 전방전위증은 퇴행으로 인한 퇴행성 전방전위증과 척추 분리증으로부터 시작된 전방전위증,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척추 전방전위증은 퇴행으로 인한 전방전위증입니다. 실제로 두 가지 경우 중에서 퇴행으로 인한 전방전위증 환자분들이 더 많습니다. 나중에 척추 분리증에서 시작된 전방전위증에 대해서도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첫 번째, 뼈가 밀려나가서 아픈 것이 아니라 허리가 아픈 걸 방치하니까 뼈가 밀려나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전방전위증 환자분들의 경우 뼈가 밀려나간 것에 포커스를 좀 맞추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전방전위증으로 인해서 통증이 나타나는 것은 이렇게 밀려나간 뼈 때문이며, 밀려나간 뼈를 다시 이렇게 제자리로 돌려놓아야 통증이 사라진다, 고쳐진다 라고 믿으시는데요. 그런데 정확하게 따지자면 뼈가 밀려나가서 아픈 것이 아니라 아픈 것을 오래 방치하고 허리가 약해지다 보니까 뼈가 밀려나간 것으로 봐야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요 척추 모형을 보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척추 주변에는 근육, 인대, 디스크, 후관절 등 다양한 구조물이 있는데, 이들은 척추뼈를 꽉 붙잡아 주어서 밀려나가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그런데 허리 주변 근육이나 인대, 후관절, 특히 디스크까지 퇴행이 되게 되면 척추뼈를 붙잡고 있는 힘이 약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근육이나 인대, 디스크 등이 퇴행되고 구조적으로 약해지고 또 후관절도 후관절염 등이 생겨서 기능을 못하게 되면 척추뼈를 제대로 붙잡아주지 못하게 되는데, 이러한 복합적인 문제로 인해 결국 척추뼈가 밀려나가는 전방전위증이 생기게 됩니다. 즉, 척추 전방전위증의 시작은 근육이나 인대, 후관절, 특히 디스크의 퇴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퇴행성 디스크로 인해 허리가 약해지고 결국 단단하게 지지해주지 못하다 보니 척추뼈가 밀려나간 것인데, 많은 분들은 검사하고 났더니 뼈가 밀렸대. 그러다 보니까 뼈가 밀려나가서 허리가 아프다고 알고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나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이, 이렇게 퇴행으로 밀려나간 뼈는 한없이 계속 밀려서 완전히 어긋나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1에서 2단계 내에서 더 이상 밀려나가지 않고 안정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로 전방전위증 3단계 이상의 환자는 드물기도 하고요. 자, 두 번째, 척추뼈가 안정화되는 것과 통증이 사라지는 것은 별개의 문제다. 이 내용인데요. 이렇게 밀려나간 척추뼈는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으로 1에서 2단계 내에서 진행을 멈추고 더 이상 밀려나가지 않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계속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척추뼈가 밀려나가는 것이 멈추고 안정이 됐다 그랬는데 왜 계속 아픈 걸까요? 척추 전방전위증으로 인한 통증은 뼈가 밀려나가서 생겼다기보다는 동반되는 퇴행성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 등이 원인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주 증상이 하지 방사통이라면 이는 거의 대부분 디스크나 협착증이 원인입니다. 그러므로 동반되는 디스크, 협착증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이상 특히 통증, 하지 방사통은 계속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장기적으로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척추관 협착증입니다. 디스크는 초반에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증상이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허리디스크 발생 이후에 추가적인 손상만 주지 않는다면 일반적으로 염증이 가라앉으면서 통증도 많이 좋아지고 손상된 디스크도 시간은 좀 걸리지만 아물게 됩니다. 그러나 협착증은 다릅니다. 협착증은 애초에 초기라 할지라도 허리 디스크보다 더 심각한 병으로서 허리 디스크와는 달리 일반적으로 시간이 갈수록 좋아지는 거라기보다는 점점 점점 증상이 악화되고 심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퇴행으로 부풀어 오른 황색 인대가 가라앉고 제자리로 가지 않다 보니까 척추관도 좁아지고 다시 넓어지지 않기 때문이죠.
이러한 이유로 협착증은 허리디스크에 비해 스테로이드 주사 효과가 떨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러므로 스테로이드 시술을 받으실 때는 이러한 사실에 대해 정확하게 알고 계신 후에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전방전위증 환자, 뼈가 어긋나서 밀려날 수 있기 때문에 척추관 및 추간공의 공간이 좁아질 수 있어서 협착증이 오기 쉽습니다. 때문에 퇴행성 디스크가 더 진행되어 협착증으로 발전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요. 전방전위증 환자가 진짜 걱정해야 할 것은 밀려나간 뼈가 아니라 협착증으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다행인 것은 전방전위증을 동반한 퇴행성 허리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은 대부분 비수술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전방전위증을 동반한 디스크, 협착증은 척추가 불안정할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방에서 하는 추나치료를 받을 때 굉장히 조심해서 받아야 합니다. 따라서 이런 환자들에 대한 임상 경험이 풍부한지, 추나의 치료 효과가 객관적으로 검증되었는지 등을 확인하여 전방전위증, 디스크, 협착증 등의 퇴행성 척추질환에 대해 전문성이 있는 병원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척추 유합술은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입니다. 이렇게 전방전위증은 뼈가 밀려나간 것보다는 동반되는 디스크나 협착증을 해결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간혹 뼈가 밀려나간 것에만 초점을 맞춰서 밀려나간 뼈를 제자리로 돌리고자 수술, 척추 유합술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흔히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허리에 핀 박는 수술, 그게 우리가 말씀드렸던 척추 유합술인데요. 그러나 저는 이러한 유합술 같은 수술은 정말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방전위증이 있을 때 수술을 꼭 해야 하는 경우는 신경의 압박이 심해서 심각한 하지마비나 힘빠짐, 대소변 장애들이 동반되는 경우 수술이 필요한 것이고, 그러나 이러한 증상이 없는데 단지 뼈가 밀려나간 것에만 집착해 밀려나온 뼈를 강제로라도 제자리로 돌려놓기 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뼈를 제자리로 돌리는 수술이 바로 핀을 박는 척추 유합술인데요. 유합술은 밀려나간 척추뼈를 제자리로 밀어넣고 뼈를 안정시키기 위해 디스크를 제거한 후에 척추뼈 위, 아래 마디에 나사못을 박아서 고정시키는 수술입니다. 그런데 이 유합술은 밀려나간 뼈만 제자리로 간단하게 돌려놓는 것이 아니고 그 과정에서 통증을 일으키는 디스크나 인대, 뼈의 일부분을 제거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이 과정에서 두 가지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척추 구조물의 손상입니다.
전방전위증 환자는 이미 퇴행으로 척추 구조물이 약해진 상태인데 여기에다 유합술까지 받으면 척추뼈와 근육, 인대, 디스크 등 거의 모든 척추 구조물들이 더 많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인접 분절 질환의 발생입니다. 말도 어렵죠? 인접 분절 질환. 유합술을 통해 제거되는 디스크는 비록 퇴행된 상태라 할지라도 척추에 전달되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쿠션 역할을 해주는 기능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유합술을 진행하여 이 디스크가 완전히 제거되게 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위, 아래쪽 디스크에 훨씬 더 많은 부담이 가해지면서 위아래 척추 관절에 또 다른 퇴행성 디스크 협착증이 훨씬 더 빠르게 생길 수 있습니다. 이를 인접 분절 질환이라 하는데, 일반적으로 유합술 후에 이런 문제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따로 병명도 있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인접 분절 질환은 치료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심각한 하지마비나 힘빠짐, 대소변 장애 등의 증상이 없다면 유합술은 가능한 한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저희 모커리 한방병원에서는 척추 전방전위증, 허리디스크, 척추관 협착증은 물론 척추 유합술 후 재발된 인접 분절 질환도 비수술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치료 효과는 국내외 연구 논문 및 국제 학술지 등을 통해 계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이전에 올린 유튜브 영상 척추 유합술 이후 재발 추나요법 가능할까요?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